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풍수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풍수지리를 전통적인 미신이나 옛날 이야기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은 풍수지리가 과연 과학적으로 타당한 근거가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풍수지리는 중국에서 유래한 전통적인 지리학적 이론으로 사람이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기 위해 어떤 장소에 집을 짓고 묘지를 마련하고 건축물을 배치해야 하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풍수는 바람과 물을 의미하는데 이는 자연의 기운이 사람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풍수지리의 핵심 원리는 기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기는 모든 생명체와 물질을 연결하는 에너지로 이 에너지가 어떻게 흐르느냐에 따라 인간의 운명이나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풍수지리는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이를 통해 긍정적인 영향을 끌어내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수지리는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묘지 선정과 관련된 음택풍수로 시작되었으며 후에 건축물과 생활공간에 적용되는 양택풍수로 발전했습니다. 중국에서는 황실이나 귀족들의 묘지나 궁궐 건축에 풍수지리가 적극 활용되었고 그 전통은 한국과 일본 등 동아시아 전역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현대에 들어서면서 풍수지리는 단순한 전통이나 미신의 차원을 넘어 서양에서도 인테리어 디자인이나 건축학에서 하나의 요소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러한 풍수지리에 과학적 근거가 있을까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 가능성을 탐구해보겠습니다. 풍수지리를 과학적으로 바라보는 데는 몇 가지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풍수지리가 환경심리학과 관련이 있다는 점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환경과의 상호작용에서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며 이러한 감정은 건강과 심리적 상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자연광이 잘 들어오는 공간이 인간의 심리적 안정을 도모하고 물이 흐르는 소리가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효과를 가진다는 점은 이미 과학적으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 중요한 요소로 여겨지는 물이나 빛 또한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풍수지리가 기후학과 지질학적 원리와 연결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풍수지리에서는 산이 있거나 물이 흐르는 곳이 좋은 터로 여겨지는데 이는 현대 과학에서도 지형학적으로 안정적이고 자원적으로 풍부한 장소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산이 있으면 바람을 막아주고 물이 있으면 농업에 유리하며 토양이 비옥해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에서 이는 합리적입니다. 셋째로 에너지의 흐름에 대한 풍수지리의 개념은 현대과학의 에너지 효율 개념과도 상통합니다. 건물의 배치를 통해 햇빛과 바람의 흐름을 최적화하는 것은 에너지 절약과도 직결되며 이는 지속 가능한 건축 설계에서 중요한 요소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풍수지리에서 권장하는 방향이나 배치는 이러한 자연 에너지의 최적 활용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가 현대 건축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사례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홍콩입니다. 홍콩은 고층 건물이 밀집된 도시로 풍수지리가 현대 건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홍콩의 유명한 건축물인 에이치에스비씨 빌딩은 풍수지리의 원리에 따라 설계되었습니다. 이 건물은 주변의 자연 경관과 기의 흐름을 고려하여 디자인되었으며 이는 사업의 번영과도 관련이 있다고 믿어집니다. 두 번째 사례는 미국의 애플파크 애플파크입니다. 이 건물은 둥근 형태로 설계되어 자연스러운 기의 흐름을 만들어내며 건물 중심부에는 커다란 공원이 있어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애플파크는 풍수지리의 원칙을 적용해 직원들의 창의성과 생산성을 높이는 환경을 조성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한국의 전통 한옥 건축 또한 풍수지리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한옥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배치된 구조로 계절과 기후 변화에 따른 최적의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런 전통적인 건축 방법은 오늘날에도 그 실용성이 인정받아 현대 건축에 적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풍수지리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특히 서구 과학적 방법론에서는 풍수지리를 미신적이고 비과학적인 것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풍수지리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과학적 검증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현대의 연구자들은 풍수지리의 효과를 실험적으로 검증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일부 풍수 원칙이 인간의 심리적 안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론을 도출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공간의 배치가 스트레스 감소와 작업 효율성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환경심리학은 풍수지리의 이론과도 일부 교차합니다. 결론적으로 풍수지리는 단순히 전통적인 미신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오랜 역사와 넓은 적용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이 제공하는 지식과 풍수지리의 전통적 지혜가 만나는 지점에서는 우리가 더 나은 삶의 공간을 설계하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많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풍수지리의 원리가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풍수지리에서 강조하는 자연과의 조화, 에너지의 흐름, 인간 심리와 환경의 상호작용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주제입니다. 여러분이 오늘의 영상을 통해 풍수지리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